네, 오늘은 제가 골렘코인 분석해 드릴 겁니다. 자, 골렘코인 오백 원대에서 잘 지지받으면서 올라왔었는데 아쉽게 조금 다시 하락 영향 받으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요. 자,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계속 여기 주요 지지라인을 잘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지 아니면 다시 한번 또 하락을 맞이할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시장 상황 한번 빠르게 체크하고 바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최근에 저점을 높이면서 일억 돌파를 또 앞두고 있었는데 아쉽게 지금도 조정받으면서 구천백육십만 원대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그래서 또 팔천만 원대까지 떨어지는 거 아닐까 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홀딩해 주세요. 자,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을 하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십일월 달에 항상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고 항상 말씀드려왔어요. 이 시기가 다가올수록 시장 조정받으면서 세력들은 우리도 물량 가져갈 거고요. 또 한번 올릴 겁니다. 그래서 십일월이 다가오면 다시 한번 일억 돌파 무조건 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해 주시고요. 그럼 이 십일월 달에 대체 있는 이 이벤트가 뭐냐. 자, 바로 여기 미국 대선이에요, 여러분들. 후보 중 하나인 이 도널드 트럼프가 지난달에 암호화폐 선거 모금을 시작을 했죠. 현재 천이백만 원 달러까지 지금 모였거든요. 여기에는 뭐 crypto 관계자들, 요 암호화폐 관계자들까지 다수를 참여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요 트럼프 관련된 소식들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개월 전부터 자체 토큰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 요 솔라나, 요 기반의 밈코인도 트럼프 아들이지만 그래도 트럼프와 연관됐다는 요런 보도 때문에 하루 만에 또 백팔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어요. 뭐 바이든 암호화폐 전쟁 내가 막아낼 것이다, 비트코인은 미국의 미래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기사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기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비트코인 다시 한번 미친 듯이 또 한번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조정받을 때, 지금 세력들의 개미털기를 할 때 절대 휩쓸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리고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뭐 비트코인, 뭐 시바, 솔라나, 이더리움, 도지, 지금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웹사이트의 코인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들도 당연히 올라갈 거고, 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코인 골라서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손해보지 않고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고요. 그럼 도대체 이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코인 대체 어떤 코인이며 그중에 무엇을 잡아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하시느라 찾을 시간도 없고 그리고 이런 정보들 찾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재테크 이렇게 수익 내기가 정말 힘드실 텐데, 저는 이게 본업이다 보니까 여러분보다 정보도 빠르게 입수를 할 수 있고 많은 소식들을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수익 챙겨갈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저와 같이 코인 시장 잘 대응하시고요. 아, 그럼요. 골렘코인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지금 보시면 오백이십 원대 지금 지지라인 다시 한번 형성해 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여기를 잘 지지받고 올린다면은 일단 일 차 목표가는 육백에서 육백오십 원.
육백에서 육백오십 원 넉넉하게 좀 여유있게 잡아드릴게요. 이 차로는 천 원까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칠백 원대 부분을 잘 지지해야 나올 수 있는 가격이니까 이 부분은 장기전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오늘까지 오백이십 원 정도를 조금 잘 지지한다 싶으면 여러분들 들어가셔도 좋고요. 만약에 여기가 밀렸어. 그러면 사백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요 사백이십 원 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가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여기 짚어드린 여기 대응 전략 잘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시고요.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입장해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가입해라 돈 내라 이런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골렘코인과 더불어서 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도 제가 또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자, 지금 소개해드릴 코인 제가 영상에서 이미 몇 번 공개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올라갈 때마다 자꾸 잘립니다. 여러분들과 수익 좀 나눠 먹으라고 했는데 이게 좀 민감한 정보이다 보니까 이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잘라요. 그래서 제가 경고도 지금 두 번 먹었고 한 번만 더 먹으면 지금 채널 자체가 지금 셧다운이 되기 때문에 코인 이름을 제가 영상에서 지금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래 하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남겨놨거든요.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개인 번호인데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대박 낼 수 있는 코인, 대박 수익 낼 수 있는 코인 정보 공유해 드릴 거니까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뭐 이슈 속보까지 같이 받아보시고요. 저는 절대로 뭐 돈 내라, 가입해라 이런 거 절대로 하지 않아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요새 사칭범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직접 확인하고 공유해 드리고 있거든요. 약간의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 코인 이제 이 차 시세가 나올 때가 다 돼서 지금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정말로 집중해 주셔야 돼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못해도 오백 퍼센트는 먹고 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저와 같이 들어가셔서 큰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저는 솔직히 다른 전문가들처럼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정말 딱 먹을 수 있는 구간까지만, 여러분한테 정말로 안전하게 수익 드릴 수 있는 구간까지만 딱 말씀드려서 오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지금 캡처를 좀 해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뭐 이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저녁에는 또 한 분 또 사십 퍼센트도 수익 챙겨 가셨고, 그리고 저희 방이 분위기가 정말 좋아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제가 시장 보느라 바빠서 이렇게 대답을 못하면 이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서로 신호를 알려주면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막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수 가능한 종목까지도 이렇게 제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 시황도 항상 써드리고 있고 정보 이슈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 이백이십 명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딱 삼백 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고, 늦게 들어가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또 상세하게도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말씀드려서 같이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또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수 있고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면 너무 좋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드머니 잘 불려놔야 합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십일월 달에 빅 이벤트가 있다고. 그래서 정말 지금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린 건 뭐 시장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비트코인 채굴량도 거의 백 퍼센트가 돼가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싸게 좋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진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막 규제도 생길 거잖아요. 그럼 이제 코인으로 벌면 또 세금을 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 전에 여러분들 돈 벌어놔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번 시즌이 좀 마지막 기회니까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수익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거 사기 아니야, 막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불안하신 분들은 일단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아, 사기인 것 같다 하시면 나가셔도 되고요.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뭐 일주일, 이주일, 뭐 한 달 제가 추천드린 코인이 어떻게 얼마까지 상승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제가 추천드린 코인 그때 매수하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오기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 물려 계신 거 있잖아요. 그 코인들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